하나, 둘, 셋. 어이구. 하나, 둘, 셋. 다행입니다.
제이제이 튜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 새롭게 나온 투스코를 한번 분해를 했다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치, 니퍼, 그리고 망치, 이 칼은 아닙니다. 이 드라이버, 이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제빠가 투스코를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빠가 이걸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가 없어요. 이 투스코가 다시 조립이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마지막 인사를 해야겠네요. 투스코야, 제빠가 꼭 조립을 성공해줄게. 알겠지? 자, 그럼 투스코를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해하기 쉬운 부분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드라이버로 옆에 있는 나사를 풀어주도록 할게요. 드디어 한쪽이 빠졌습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도 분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 요 하얀색 부분이 움직이죠? 빠지는 것 같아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해가 됐네요. 그 다음에 머리 부분. 아, 그냥 빠졌습니다. 투스코의 <laughs> 머리만 남았어요. 그 다음에 이 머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힘으로는 잘 안 빠질 거예요. 한번 빼볼게요. 눌러줘도 이게 잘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제빠가 준비한 게 요거예요. 여기 부분을 맞춘 다음에 망치로, 망치, 망치, 망치로 이 부분을 때려보겠습니다. 좀 빠진 것 같죠? 이쪽보다 이쪽이 조금 더 나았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빠졌죠? 자, 놓고. 투스코 미안해. 잘 조립해줄게. 알겠지? 다음 다리 부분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드라이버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빠지네요. 이쪽 방향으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빠가 분해를 했는데 분해하다가 스프링이 튀어나가 버렸어요. 스프링을 좀 찾아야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상처가 좀 났습니다. 스프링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스프링이 튕겨가지고 바지 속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찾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반대쪽 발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반대편 것도 뺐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시다가 완전히 그냥 고장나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퀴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졌습니다. 반대편 바퀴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바퀴가 없는 트럭이 돼버렸네요. 초라합니다. 이쪽에 바주카포, 대포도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었나요? 기억을 잘해야 되는데 이거 스프링이 어떻게 들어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아, 알겠습니다. 자, 이쪽도 분해가 됐습니다. 이쪽도. 이 바퀴도 빼볼까요? 뭐 바퀴 정도는요, 뭐 금방 뺍니다. 익숙해져가지고 이렇게 바퀴야 뭐 이제 쉽게 빼죠. 제빠가 좀 약간 자신감이 붙었어요. 처음에는 부셔먹어서 서준이한테 혼나면 어떨까 걱정이 많았는데, 이제 뭐 까짓 것만 쭉쭉 빼면 됩니다. 자, 요 부분만 빼고 투스코를 전부 다 분해했습니다. 자, 그럼 투스코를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퀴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반대쪽도. 다음은 요 바주카포 부분 조여주면 잘 되죠? 다행입니다. <laughs> 잘 되죠? 굉장히 힘들게 뺐었던 요 끝에 다리, 뒷다리 부분 잘 될까요? 네, 잘 됩니다. 반대쪽 발도 먼저 스프링을 끼고 잘 됩니다. 네, 바퀴를 껴볼게요. 네, 바퀴도 됐습니다. 다음 이제 머리와 다리 부분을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와 목 아까처럼 요거를 꼭 끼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주고 망치로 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이구. 하나, 둘, 셋. 오, 다행입니다. 이렇게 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 부분도 잘 껴졌습니다. 머리와 다리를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몸통과 결합하겠습니다. 일단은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자, 대포 부분 되고요. 다리 부분 되고요. 그리고 목이 돌아오질 않네요. 네, 다시 분해하겠습니다. 이 스프링 부분을 여기 잘 세워서 한번 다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아오네요. 됐네요. 다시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아, 다시 변신됐습니다. 과연 다시 자, 팝업이 될 수 있을지. 메카니멀 고! 어? 왜 안 되는 거죠? 여기가 좀 뻑뻑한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이 부분을 조였나? 원인을 알아냈습니다. 여기 포 부분이 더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제빠가 이거 완전히 꽉 끼지 않았어요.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를 좀 더 조여보겠습니다.
조금 조정을 해봤는데요. 다시 변신이 되는가 한번 해볼까요? 메카니멀 고! 뭔가 이렇게 다시 조립을 할 때 약간 뻑뻑한 느낌이 들어요. 어디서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변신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메카니멀 고! 전에는 뭔가 팡팡 튕기는 느낌이 있었는데 힘겹게 변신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제빠처럼 분해를 했다 조립을 하더라도 변신이 안 되거나 변신을 하다 고꾸라지거나 아니면은 이게 힘이 없이 변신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오늘은 투스코를 분해했다 조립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투스코 말고 다시 분해하고 조립하는 걸 했으면 하는 메카니멀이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음번에 제빠가 변신이 안 되더라도 한번 분해를 했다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재밌으셨으면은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제이제이튜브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안녕!